이 화살표가 그려진 종이로 에서 10분씩 만들어서 한 달 이후에는 5만원씩 자동화 수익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꾸준히 하게 되면 매달 누적이 되어서 돈이 벌리는 방법이기 때문에 꼭 시도해봐야 될 부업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아무 곳에서도 소개된 적이 없는 정보이며 정말 쉬우면서도 여러분의 도파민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챌린지형 재미있는 부업입니다. 하루 딱 10분만 사용하여서 등록해주면 점점 누적이 되고 성과가 생기기 때문에 매일 조금씩 도파민이 필요할 때 이 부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장담하건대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자극적인 활동들을 줄이게 되고 긍정적인 도파민을 만드시면서 돈도 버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방법은 바로 화살표를 반복적으로 그려주는 것인데요. 이 화살표들을 그려서 도대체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 건지 그 이유부터 방법까지 오늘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꾸준히 하시게 되면 화살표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을 응용하여서 자동화 수익 만드실 수 있는 현실적인 부업입니다. 지금 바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도파민 챌린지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주셔야 되는데요. 웹사이트에 honjobs.com을 검색하여서 접속해줍니다. 여기 웹사이트에 간단히 메일로 가입을 해주시고요. 메인 페이지인 잡소식 부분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도파민 챌린지 부업이라는 카드가 보입니다. 이 카드를 클릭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화살표를 따라서 그려볼 수 있는 도파민 챌린지 자료가 보이게 되는데요. 이걸 프린트 해줍니다. 프린트를 해주셨다면 여기 점선으로 그려진 화살표들을 사인펜으로 따라서 그려줍니다. 이렇게 색칠까지 해서 화살표들을 완성시켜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챌린지 자료로 연습을 해주었다면 이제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포스트잇 종이에 화살표를 크게 한 장씩 그려줍니다. 일단 이렇게 그려진 하나의 화살표를 예시로 다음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려진 화살표를 이 CamScanner 어플을 활용하여서 스캔해줍니다. 먼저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CamScanner 어플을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어플을 실행시켜준 뒤에 무료 평가판 관련 내용이 나오면 우측 상단에 X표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가운데 카메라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그 다음에 내가 그린 화살표를 촬영해 주시고 완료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공유하기 버튼을 누른 뒤에 JPG를 선택하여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웹사이트에 어도비 JPG SVG 변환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여기에 내가 그린 화살표를 올려주면 SVG 파일로 변환이 완료되고요. 이걸 다운로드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웹사이트에 더 나은 프로젝트라고 검색을 해주어서 여기 사이트에 접속해줍니다. 자, 여기서 조인을 눌러서 가입을 해주신 뒤에 상단에 있는 Submit Icon이라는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그럼 이러한 페이지가 뜨게 되는데 여기서 Upload Icon을 눌러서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SVG 파일을 올려주면 끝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여서 우리가 그려준 화살표들을 이 사이트에 올려주면 되는 아주 쉬운 부업인데요. 놀라운 것은 이러한 화살표들이 이 이미지 판매하는 다양한 사이트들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다운로드를 하는 이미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아이콘들이 아닌 바로 이 화살표들만 그려서 판매를 해주는 것이 가장 효율적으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누구나 그릴 수 있는 게 화살표이기 때문에 이 화살표 챌린지를 도전하시면서 도파민을 긍정적으로 사용하시고 매달 누적되는 수익도 받으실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인 부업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쇼츠를 보시기 전에 이 화살표 챌린지를 한번 도전해 보시고 바로 수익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수익이 발생할 시 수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혼잡스 홈페이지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실 수 있도록 이 부분도 자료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